몇 년 전 여름 나는 대학생이 되었고 방학 동안 고향 집에 머물렀다. 고향은 작은 산촌 마을이었는데 그곳에는 오래된 전설이 내려오는 폐가가 하나 있었다. 어렸을 때부터 친구들과 그 집 앞을 지나다닐 때마다 항상 으스스한 기분이 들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집 근처에 가지 않으려고 했다. 하지만 그때는 방학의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무언가 자극적인 일이 필요했다. 어느 날 밤 친구 넷과 나는 야식을 먹고 나서 갑자기 폐가에 가보자는 이야기가 나왔다. 장난삼아 누군가 밤 열두 시에 그 집에 몰래 들어갔다가 무사히 나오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치킨 쏜다 라고 했다. 시간이 밤 열한 시를 넘기자 우리는 호기심과 약간의 두려움을 가지고 폐가로 향했다. 달빛이 어슴푸레 비추는 길을 따라 도착한 폐가는 생각보다 더 음산했다. 녹슨 철문을 밀고 들어가자 정원에 잡초가 발목을 감아오는 듯했다. 우리는 담력을 시험하기 위해 짝을 지어 폐가에 들어가기로 했다. 나는 친구 민수와 같이 들어가기로 했다. 문을 열자 삐걱거리는 소리가 골목길에 울려 퍼졌다. 집안은 먼지로 가득했고 우리가 들고 간 손전등 빛에 오래된 가구와 벽지가 드러났다. 마치 누군가가 급히 떠난 것처럼 모든 게 방치된 상태였다. 잠시 둘러보던 우리는 집 안 깊숙이 들어가 보기로 했다. 거실을 지나 복도를 걸어가다 보니 등골을 오싹하게 하는 한기가 느껴졌다. 민수는 바닥에 놓인 오래된 액자를 발견하곤 줍는데 그 안에는 시대에 뒤떨어진 복장을 한 소녀의 사진이 있었다. 소녀는 이상한 미소를 짓고 있는데 그 눈빛이 마치 우리를 응시하는 듯했다. 우리는 이 느낌이 더 이상 지속되도록 내버려두고 싶지 않아 재빠르게 돌아서 출구로 향했다. 그런데 막 현관에 도착하려는 순간 갑자기 문이 쾅 닫히며 잠기는 소리가 들렸다. 당황한 우리는 여러 번 문 손잡이를 돌려봤지만 열리지 않았다. 그 순간 집 어디선가 발자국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점점 가까워지는 소리에 우리는 서로의 얼굴을 바라봤다. 민수의 얼굴은 창백해졌고 나 역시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다. 우리는 갑자기 정신을 차리고 다른 방법으로 탈출할 수 있을지 찾아보기로 했다. 부엌 창문이 열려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쪽으로 향했다. 그러나 부엌에 들어서자마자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다. 식탁 위에 놓인 의자가 천천히 움직이며 뒤집히더니 무언가 보이지 않는 힘이 우리를 향해 오는 것 같았다. 그러나 그 순간 민수가 이제 장난 그만 치자, 나오는 거 다 알아 라고 외쳤다. 나는 놀라서 민수를 쳐다봤다. 그리고 몇 초 후 웃음소리와 함께 나머지 친구들이 옷장 뒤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그들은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하려 했던 것이었다. 하지만 그때였다. 그 집에서 정말 있을 리 없는 소녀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친구들은 멈칫하며 서로를 쳐다봤다. 이 소리는 그들 중 누구도 흉내 낸 적이 없었다. 우리는 겁에 질려 그냥 모든 걸 내려놓고 집 밖으로 달려나왔다. 우리는 마을로 돌아와 모두 이번 일을 비밀로 하기로 했다. 서로 못 본 척하기로 약속했지만 그 사건 이후로 그 집 근처에 가까이 가지 않았다. 그리고 매년 그 집 앞을 지날 때마다 그날의 소름 돋는 기억이 다시 떠오르곤 했다. 공포는 실체가 없는 것마저도 현실로 느끼게 만든다는 걸 그날 밤 나는 확실히 깨달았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에 민지라는 여자가 있었다. 민지는 도시에서 지내다 지쳐 한적한 곳에서의 삶을 꿈꾸며 이곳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다. 마을은 조용했고 사람들은 친절했다. 집도 저렴한 가격에 큰 정원을 가진 예쁜 곳을 구할 수 있었다. 민지는 이 마을에 정착한 지 몇 달이 지나서야 자신이 살고 있는 집에 대한 뒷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할머니 한 분이 예전에 이 집에 살던 사람이었는데 그 할머니는 자주 밤에 오는 손님이라며 알 수 없는 이야기를 했다 한다. 그녀는 언제부턴가 매일 밤 문 밖에서 들리는 발소리와 노크 소리에 시달렸다고 했다. 그 소리는 매일 밤 같은 시간에 들렸고 점점 더 크게 들려왔다는 것이다. 이로 인해 결국 할머니는 정신적으로 지쳐 떠돌이처럼 마을을 떠났다 한다. 처음에는 그런 이야기를 믿지 않았던 민지였지만 어느 날 밤부터 그녀도 같은 경험을 하게 되었다. 시계를 보면 항상 새벽 두 시 정체불명의 노크 소리와 또각또각 발소리가 집 주변을 맴돌았고 민지는 이 소리에 잠을 설치기 일쑤였다. 그녀는 으스스한 기분을 떨쳐내기 위해 이웃 주민들에게 이 소리에 대해 물어봤지만 아무도 밤에 그런 소리를 들은 적이 없다고 했다. 심지어 어떤 주민은 민지의 말을 듣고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았다. 밤마다 계속되는 그 소리에 미칠 것만 같았던 민지는 결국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냈다. 밤새 깨어서 이 소리의 정체를 직접 확인하겠다는 것이었다. 그날 밤 민지는 거실 불을 모두 끄고 커튼 뒤에 숨어 문 밖을 지켜보았다. 시계가 새벽 두 시를 가리켰을 때 어김없이 발소리가 들려왔다. 하지만 이번에는 발소리뿐만 아니라 창문 밖에 희미한 그림자가 보였다. 그림자는 점점 더 집 가까이 다가왔고 마침내 문 앞에 이르렀다. 갑작스러운 노크 소리에 민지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민지는 두려움에 떨며 커튼 너머로 그 모습을 살펴보려 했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오직 노크 소리만이 문을 두드릴 뿐이었다. 그녀는 용기를 내어 문을 열어보았으나 그곳엔 아무도 없었다. 잔디밭에는 짓밟은 흔적조차 없었다. 그날 이후로도 이 현상은 계속되었고 결국 민지는 도움을 받기 위해 도시에서 심령 전문가라 불리는 사람을 초청하게 되었다. 그 전문가가 집을 돌아보더니 이곳이 아주 오래전부터 저주받은 땅이라고 말했다. 과거 이 땅에 어떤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고 그 사건에 연루된 영혼이 이곳을 떠돌고 있는 것이라고 덧붙였다. 민지는 문제의 원인을 해결하고자 그에 따라 집의 의식을 치르고 모든 것을 정화하기로 결심했다. 의식이 이루어지는 동안 현관에서는 이전보다 더 큰 소리가 들렸고 전문가는 이 소리가 집에 얽힌 영혼이 저항하고 있는 것이라고 했다. 그러나 마지막 의식을 마쳤을 때 소리는 멈췄고 그날 이후로 민지는 더 이상 발소리나 노크 소리에 시달리지 않게 되었다. 사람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을 허무맹랑한 이야기라 치부했지만 민지에게 그 경험은 분명히 현실이었다. 그 사건 이후 그녀는 그 집을 팔고 도시로 돌아갔다. 하지만 간혹 꿈에서 그 노크 소리를 듣곤 하는데 그것이 더 이상 현실 속에서는 찾아오지 않길 바라는 마음뿐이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그 집에 대해 이런저런 소문을 만들며 조용히 이야기를 나누고는 한다. 세 번째 이야기. 이 이야기는 한적한 시골 마을 어귀에 위치한 오래된 할머니 집에 얽힌 미스터리한 일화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집을 검은 창문집이라 불렀는데 그 이름은 집의 창문들이 자정이 되면 검고 퇴락한 형태로 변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몇몇 주민들은 그 창문에 무언가가 서성이는 것을 보았다고 주장했으나 정확히 본 사람은 없었습니다. 주인공인 영준은 여름방학 동안 이 집을 관리하기 위해 마을에 내려왔습니다. 할머니가 병환으로 오래 자리를 비우셔서 집을 돌봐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처음엔 별다른 걱정 없이 지내던 영준은 어느덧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에 점차 신경이 쓰였습니다. 특히 매일 밤 집 근처에선 이상한 소리와 함께 싸늘한 바람이 불어왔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밤, 영준은 유난히 강하게 불어오는 바람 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손목시계를 확인해보니 자정이었습니다. 바람 소리는 점점 더 커졌고 마치 누군가의 낮은 속삭임이 섞여 있는 것 같았습니다. 얼핏 들린 작고 낯선 목소리는 그를 한껏 긴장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침대에서 몸을 일으킨 영준은 끈질기게 귀를 잡아끄는 소리에 이끌려 창가로 다가갔습니다. 그때 무언가 창문 밖에서 곤히 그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창문에 반사된 자신의 모습이 아닌 창 너머 어딘가에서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또 다른 존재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두려움에 가득 차 몸이 굳어졌지만 호기심이 두려움을 압도하며 그는 조심스럽게 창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밖은 깜깜하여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으나 똑같은 소리와 차가운 기운은 점점 선명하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손에 닿을 거리에 무언가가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순간 모든 바람과 소음이 멈추고 고요가 집안을 덮쳤습니다. 갑자기 등 뒤에서 차가운 손길이 스치며 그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놀라 돌아본 영준은 아무것도 없음을 확인하고는 혼란과 공포에 젖어 문을 닫으려 했습니다. 그때 뒤편 복도 쪽에서 가냘픈 흰 그림자가 어스름한 달빛 아래 천천히 미끄러져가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꼼짝없이 그 모습을 쫓아가던 영준은 자신도 모르게 그 형체를 따라 복도를 걸었습니다. 복도 끝에 다다르자마자 그림자는 사라졌고 그곳엔 오래전에 할머니가 쓰시던 낡은 피아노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피아노는 몇 년 동안 방치된 탓에 거의 쓰러져 내릴 듯하지만 신기하게도 건반 하나하나에 새빨간 손자국이 묻어 있었습니다. 호기심에 영준이 손가락을 가져가자 피아노는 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음산하고 기괴한 음율이 공간을 메우며 마치 오래된 기억 속 억눌린 비명을 토해내는 듯한 소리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움켜잡던 피아노에서 손을 떼려고 했으나 신비스럽게도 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피아노 건반들이 혼자서 움직이며 마치 문장처럼 이 집의 비밀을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잊혀진 약속의 날 다시 돌아오리라. 영준은 그 의미를 알 수 없었지만 그제서야 할머니가 종종 자정 무렵 피아노를 치며 불렀던 구슬픈 노래가 생각났습니다. 그 노래는 어린 날 자신의 생일날 약속했던 돌아오지 않는 가족에게 띄운 절절한 곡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깨달았습니다. 창문이 검게 변한 이유는 그들이 돌아오지 않은 사람들을 기다리며 아직도 그들의 영혼이 이 집에 메아리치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피아노는 서서히 그를 놓아주었고 영준은 얼어붙은 몸을 이끌며 밤새도록 그 곡을 연주했습니다. 아침이 되었을 때 영준은 할머니가 병상에서 돌아올 수 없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말았습니다. 그토록 재회하고자 했던 날은 비록 육신의 것이 아니더라도 그녀가 가장 좋아했던 노래로 이루어졌음을 그는 오롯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그 집의 창문에서 더 이상 검은 그림자를 보지 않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영준이 이 마을을 떠난 후에도 그 집의 피아노는 가끔씩 혼자서 노래를 부르고 있다는 소문이 돌곤 합니다. 오래된 약속은 결국 지켜졌다고 믿으며 그저 잊힌 것들을 추억하는 이들의 마음속에 작은 평안을 안겨주었을 뿐입니다. 시간은 이 모든 것을 덮어주었고 그 집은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이 그 자리에 남아 있었습니다. 할머니와 함께했던 뭉클한 기억들과 은밀한 약속의 밤이 서서히 잊혀질지라도 그 피아노가 연주하는 마지막 노래는 이곳을 찾는 사람들의 가슴 한켠에 잔잔한 울림을 남기고 있습니다.